그 막 우걱우걱 씹어 드셨겠네. 막 접어갖고 체크. 아, 아, 이거 이 맛은 영 점짜리 시험지 맛이로구나. 요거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일레븐 백판 했어요. 체크. 근데 시몬님 워낙 일레븐을 좋아하시니까 저는 이제 한 캐릭터를 좀 오래 안 하는 편이다 보니까 저 정도 한 것도 되게 신기해요. 총캐 따로 없으셨던 걸로 기억을 해서 오케이, 달려봅시다.
준비는 된 것 같네. 행운을 빌어.
파이썬?
작전 개시.
어 뭐야 이거 총캐 왔어도 이겼겠는데요? 파이썬 줘갖고? 파이썬 따로 올릴 건 아니지만은 오래 올라오고 숲쪽 소란 안그람. 참 총캐 할 때만 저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숲쪽 소란이고 정말 운이 좋은 거죠. 사실 랜덤템이기 때문에 어떤 게 뜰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부르질러 나이트 셔츠 올라가고 이거 무기 숙련도 때문에 올라가주고요. 그니까요. 엄청난데요. 벽판 저도 저도 사실 이해가 잘 안 가요. <laughs> 물론 이제 네 개인차니까. 저쪽 소란. 네, 저는 일반을 안 해서 랭크만 한 사람이더라도 아마 백 판 넘기는 게 아직까지는 없었을 것 같아요. 워낙에 캐릭터를 다양하게 해서 그렇게 안 하면 저는 어우 게임 오래 못하겠더라고요. 어, 템 나오시는 속도 막 엄청난데요?
목표를
빼셨고요. 저쪽 소란 극방 오케이. C등급 뜨물. 이제 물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고주, 아 이제 그 바람막이 챙기는 걸로. 이러면 무기를 끼고 있죠. 안되겠다. 근데 사실 아까 에이케이여서 그 다니엘님 어느 정도 민 것도 있어서 다시 오시면은 못 밉니다. 그때는 제가 빠져야 돼요. 래포 하나랑 래포 얻으면 뭐 달라지고요. 오케이, 다행, 다행이다. 올라가고 그러면 올리기 전에 망치부터 얻으러 갑시다. 무기 올리기 전에 망치부터. 터널 소란. 나이스. 나무까지 얻어가고 터널 소란. 골목길 어디 보자. C등급. 벌써 C등급. 띠플 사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부분이고요. C 플러스 골목길 터널. 아마 다니엘 님이 가능성이 좀 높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일 킬. 벌써 일 킬. 와우. 이번 판 방템이 좀 깔끔하게 나왔네요. 다행이다.
헛개수 하나 구해서 머리 올리는데 조금만 쓸게요. 저희는 뭘 하면 좋죠? 저희는 아마도 팝콘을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쌍안경이랑 그 레포 얻어가고 그 다음에 철사도 얻어갈게요. 머리 올리는 것 때문에. 양공장 레포 나이스. 일금구 모래사장 소란이고요. 한 번만 갔다 올게요. 이거 근데 지금 아무리 템 빨리 나오셔도 다니엘님만 아니면 밀만 할 것 같거든요. 그쵸? 저쪽 소란.
타겟 확인.
진짜 엄청 빨리 나오시는 분 아니면 올라가고 육 레벨 법륜.
추적.
아, 위험님이네.
추적.
십 플러스 동딜. 아, 더 세네.
타겟.
근데 먹어주고 어차피 템창 해야 되니까. 네, 쇼파님 어서오세요.
목표물.
루라 좋은 점심입니다. 아니요, 원래 이 시간에는 안 키는데 제가 가끔은 이제 시간이 좀 되거나 할 때는 좀 일찍 키거나 예적 없는 시간에 키기도 합니다. 네, 요즘 그런 횟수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네네. 사실 예전보다 방송을 적게 하고 있어서 그런 것 때문에도 있어서요. 네. 아주 가끔 화요일, 목요일날 시간 될 때마다 좀 키려고요. 그거는 이제 따로 정규 시간에는 포함이 안 돼 있는 방송입니다. 배터리. 트랩 가시란 말 하시는 건 아니겠죠? 설마? 아, <laughs> 안 갈 겁니다. 그 머리 올릴 거예요. 핸드폰으로. 올라가고 배터리 얻어갑시다. 오케이. 레벨 올리고 학교 소란이고요. 금고일라전까지 어차피 이 정도 채템만 유지해도 나중에 먹는 건 이렇게 필요는 없을까? B등급? 아, 로사님 큰일났네. 우물 B등급 찍으셨네. 사랑의 배터리. 그니까요. 만년필 얻어갑시다. 채템 조금이랑. 뭐 알코올 얻으면은 그거 올리면 되고요. 술, 뭐 술 쪽 올라가도 되고. 윗공기는 어떨까? 윗공기는 너무도 상쾌. 윗공기를 마신다. 반땀이 떼써내 자신감 올라가고. 종이 얻으러 갑시다.
추적.
다니엘님 성공템이시고 이거는 충분히 밀만합니다. 희생양 조심하고요.
목표.
트라이 하나 등대. 오케이. 등산 노소란 항구 올라가고 올라가고 오케이. 숫도 필요 없고 숫도 그냥 누가 여기다 버리셨나 보네요. 템창 때문에. 올라가고 올라가고 오케이. 팔 쇠사슬. 근데 라이터 얻을 겸 해서 저희가 제일 좋긴 한데 판매할 거면은 쇠사 그 가능하면은 어 여기 라이터 있네요. 다행이다. 이지샷 쓸게요.
탁 살짝 스칠 거야.
오케이. 안 그래도 이지 그 필요했는데 라, 라이터가 다행입니다. 오케이, 우엉차 만들고 그렇죠. 밥, 밥 드시면 되는 거니까. <laughs> 강풍길 고생했습니다. 못 드시는 거면은 좀 애도를 표합니다. 노트북 필요 없고, 골목길 소란이고요.
두 번째 금지구역이야.
이금구 냄비 얻어가고, 곰부터 쭉 돌게요. 우물소란,
정신 차리는 게 좋아.
골목길 소란이고요. 두 분, 오케이.
타겟,
그렇죠. 수트 올리셨구나. 발은 재물 쪽으로 해서 올리실 건가 보네요. 저도 동일합니다. 근데 리다님 삐플이기 때문에 댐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을 것 같네요.
타겟,
삐플 이거 로샤님이고, 이거 아기 덕을 많이 보고 있어요.
타겟,
사실 지금 발견을 못하는 것도 다른 분들이. 나이스.
목,
곰골라 때는 아기 쓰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라서 소란 같은 거 떠서 한두 번만 걸어줘도 한두 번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골목길 특히 두 분 이상이면 엄청 이득이죠. 이십사 퍼니까. 일렉트론 총셀라님. 어. 총셀라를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슬런가. 이거 아홉 명 겹치면 발견 안 당하는 거죠? 그쵸? 한 분당 십이 퍼니까 그쵸? 이론적으로 그렇죠? 그쵸? 이론적으로 그렇습니다. 여덟 분만 사실 보더라도 안 다, 거의 오십 퍼, 한 세 분만 봐도 아, 거의 발견을 안 당하는 급이라서 네, 거의 네, 이론적으로는 그렇죠. 네. 학교 등대.
타겟,
네, 전판에는 운이 좋아서 세 분까지는 해봤는데 제가 살면서 저는 세 명 이상을 이걸로 걸어본 적이 없어서 네 명이 한 곳에 같이 있는 거는 정말 정말 힘든 경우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laughs> 네, 보기도 참 힘들 것 같아요.
추적 대상 확인, 타겟 확인,
이거 조 얻어가고 정화수 이제 뜨문은 다 썼을 거예요. 이, 이게 마지막으로. 어, 하나 더 남아있구나. 막고라에서 늦게 키면 어우 큰일 나죠. 골목길 항구 용봉탕. <laughs> 모두에게 맞는 거임. 그니까요. 그렇게 될까봐 무서워서 빨리빨리 까죠. 옛날에, 옛날 같았으면은, 그니까 피, 이제 바바라 그 원격 드론, 원격 로봇 메커니즘, 메커니즘이라기보다 그, 움직이면서 스킬 수 있는 그거 고치기 전에는 움직이면서 저걸 했으면 됐는데, 이제 그거 패치가 돼갖고 못하죠. 보면은 피오라고 해서 꽁트도 움직이면서 못 키고. 사실 그게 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는 좀 좋은 스킬이었는데, 다른 분들한테도 마찬가지지만, 못 쓰게 돼서 좀 슬프긴 합니다. 많이 좀 즐겼었던 스킬이라서 사실 지금도 적응을 많이 못한 것도 있긴 해요. 워낙에 좀 오래부터 써왔던 거라서 몸에 좀 많이 익어놨거든요. 음, 음, 골목길 용봉탕 하나만 더 만듭시다. 어, 라면 나왔네요. 이러면 마늘라면 만들어야죠. 다행히 뜨물도 하나라서 템도 그만 만들고. 오늘 스파이더맨이 자살했어요. <laughs> 어쩌다가 <laughs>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템진 더 셉니다. 강풍에.
타겟 확인,
근데 이거는 로샤님이 템을 지금 추작하시냐고 많이 못 사으신 게 화근이라고 봐요. 제가 템이 이렇게 지금 전부 다 좋게 나온 게 아니고 발만 하나 올려놨고, 네, 그런 거기 때문에 그 역시 학부학파가 최고네요. <laughs> 좋아서 다행입니다. 골목길 이지시 하시면 킬 날 수도 있어요. 유킬라인 까비 유키님.
타겟 확인. 목표.
등산로 어 병원 소란, 등산로 소란. 병원부터
정신 차리는 게 좋아.
소방서 소란 한 분.
목
이거는 아기 맞자마자 도망가실 가능성이 좀 있는데, 아, 아니네요. 도망 안 가시네요. 그쵸? 그게 진리이긴 하죠. 소방서.
타겟
아, 괜찮아요. 어차피 희생양 Q 바로 쏠게요.
추적 대상 확인.
어차피 빼셔야 돼요. 소방서 들어가고 벨링벨링 핫. 와, 희생양. 와, 데미지 봐요. 한 대 더 때리시고. 하지만 안 빼시면 킬이, 아, 까비.
타겟 확인.
그 막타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아, 근데 아쉽다. 희생양만 딱 받고 도망가시네요.
목
네, 뭐 당연한 거죠. 뭐 다니엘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치고 빠져각 나오고, 네, 제 위치도 계속 쓰니까요. 큰 채템 없으시면 킬이고요.
타겟 확인.
까비. 바로 빼시는 거 봐서는 채템이 좀 있으신 것 같고.
추적
이종들, 아, 까비. 제가 쏠 거예요. 이럴 거면. 그렇지. 제가 맞았고요.
목 살짝 스칠 거야.
일렉트론. 셀렌을 밀고도 남습니다. 충분히 밀어요. 체력바가 좀 낮아서 체력이 많이 까여 보이는 것도 있겠고요. 마늘, 마늘 라면 좋아요. 마늘 엄청 극한으로 쓰네요.
추적
좋아요. 아, 숙련도도 지금 엄청 오르고 있고 좋습니다. 저쪽 동의보감 하나 더 빼갈게요. 이거 라이터 좀 많으니까 이거 올리고, 나중에 이제 재물 올려갖고 발도 완성하고 슈레딩거도 좀 늦지만 완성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뽀각, 뽀각 나오면 슬플 것 같긴 한데 이미 철판 나와서 무게 그냥 마저 완성하면 되겠네요. 화약으로. 철판을 누가 여기다 버려주셨대.
추적
아, 리다님 데미지 많이 안 들어와요.
타겟
숙련도가 나와주셔서 반격 괜찮습니다. 리다님하고 숫자는 저는 행복하기 때문에 올라가고, 동의보감 하나도 없을라나요?
타겟 확인.
등대 공장 고량주 바통 터치. 어, 못 마셨다. 등대 한번 갔다 옵시다. 화약 얻으러. 모래세장 소란이고, 느낌상 체력템 조금 구하러 가신 게 아닌가 싶어요. 그 킹이보감, 킹이보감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너 그거 필요 없고, 일단 스타트는 좋네요. 스타트라고 하기도 뭐한 타이밍이긴 하지만 하여튼 깔끔합니다. 상황 자체가. 올라가고 잼물 올라갈 종이 얻으러 가고요. 슬럼과 소란에 어, 뭐야 이거.
네 번째 금지구역 사망했어.
금구사 고생했습니다. 슬럼가 이거 안 빼시면 킬이에요.
추적
에이플 어차피 템창이 좀 모자라니까 조금만 관달리 좀 하러.
목표물 확인. 정신 차리는 게 좋아.
호텔 쪽 소란 리다님
추적 대상 확인.
부상요이 떴고요. 아, 아깝다. 부상요이 뜨셨구나. 아쉽다 아쉽다. 몸통 부상 같은 거 보고 싶었는데. 호텔 갑시다.
타겟
바이오 부스터 온조에 그냥 깡후 깡크리 이중대 조심하고요.
타겟 확인.
빼셨고. 아, 네, 알겠습니다. 뭐 편하게 해주세요. 하시는 거야 항상 뭐 하시는 분 마음이니까. 저는 뭐 따로 픽 같은 거에 제한을 두진 않으니까요. 종이 얻어가고 두 개 얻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장식까지 합쳐서. 양공장 잡아가고요. 이거 뜸을 해갖고 그거 올릴게요. 스탯템 양공장 잡아가고. 성수, 어, 성수면 괜찮은데? 스택 없어서 조금 슬프긴 한데 그거 빼고는 완벽하네요. 보물 소란 크리 나이스. 이제 한번 써볼게요.
타겟 확인.
까비. 뭘 올라가고 바로 올라가주고요. 아, 근데 상자부터? 상자부터. 오케이, 상자부터 올라가고. 이거는 뚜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얼음물을 만들어 버렸다. 좋습니다. 상자 얻어가고. 윌리엄님 초반에 한번 배고 못 뺐는데 이 정도 템 만드셨네요. 드랍까지. 더 필요 없고. 이번 판은 그래도 머리가 오피에스가 빨리 나와서 어느 정도 좀 깔끔하게 올렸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상자 얻어갑시다. 아, 오케이. 왜 우리 얼음물 기를 죽이고 그래요? <laughs> 어, 저도 기를 죽이고 싶진 않았는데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네, 어쩔 수 없었나봐요. 삼십 대 십오 렙 제가 찍었고요. 많은 게 많아서 미스 나이스. 안 빼시면 저는 이득입니다. 시작하면 되니까 이시아 쓸게요.
추적 살짝 스칠까요?
까비 체력 채우셨고 회피 나이스. B등급이라 회피가 좀 잘 뜨나봐요. S 찍어주고 빼셨고요. 오늘 유인구 타진사 당했어요. <laughs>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유인구 타진사는 당할 만한 일이 진짜 많아서, 네, 맞아요. 진짜 좀 슬프더라고요. 맞을 때마다. 고생했습니다. 담배 말고 감자를 냅시다. 와, 채팅 많으셨는데 체력, 그 체력이 한 번에 이중대 맞으셨고 그런 것 같아요. 스텔라 워낙 체력이 적어갖고 유인구 타진사 진짜 아프죠. 유인구 자체에 진짜 스택 깎는 거 하나가 정말 아파서, 특히 이거 법륜, 법륜과의 콜라보가 정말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진짜 스태미나 깎아주는 게, 깎아주는 게 엄청나더라고요. 웬일로 감자를 보셨대? 아, 근데 요즘은 채템을 막 못 빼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약간 misclick 아니면은 어지간하면 다 빼서. 나이스. 뭐 아닌 경우도 있긴 하지만. 감자 못 보는 게 패시브였다고요? 그렇긴 하죠.
타겟
옛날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좀 발전을 했다는 거.
추적 대상 확인.
잡아가고. tum치가 좀 있을라나요? tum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쪽 소란. 어, 나이스. 있네. 대박.
목
안 빼시면 킬이고요.
타겟
까비. 담배, 담배 괜찮죠? 담배 세비입시다 그러면. 근데 이거 빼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 정도 시간이면?
목표물 확인.
까비. 루님 사양 패치 되심. <laughs> 그니까요. 사양 패치 돼갖고. 이거, 그, 언제죠? 그 저저번 주에 사양돼갖고, 네. 맞아요. 근데 반격이 하향되겠어요.
타겟
올라가고. 칼날 송상.
추적
올라가고. 숫돌 얻어갑시다. 굽고 굽고. 네, 자꾸 반격 누르고 템, 맵 눌러갖고, <laughs> 맞아. 아니, 저거 그 버릇 좀 고쳐야 되는데 자꾸 손에 남아있어갖고 슬렁가 좀. 어, 위클린 안 잡았네요. 이거 구상 뺄게요. 자꾸 자꾸 눌러요. 크리 나이스 에스에스.
살짝 스칠 거야.
근데 이지샤 사실 이제 뭐야 이거 <laughs> 슈레딩거 역할인가? 와, 복부태네요. 대박인데? 아니 그거 아니에요. 네, 묘지. 아이 그 정도면은 여러분 아니 아닙니다.
추적
가찬이십니다. 차카람 범인 다 쓰셨나봐요.
목표물 확인.
까비 잡아가고요.
목
이걸 좀 빼갑시다. 머리 부상이야. 몸통 부상.
추적 대상 확인.
저 선생님, 아 구상이라서 바로, 아 이거 먹는 순간 치료가 된 거구나. 깜짝이야. 버그 걸린 줄 알았네. 총캡 많이 하셔서 그런가? 네, 어떤 거 때문에요? 잠시만요. 육금구 병원 가보고요. 병원에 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저쪽 소란 안 계시네.
타겟
낭하곤. 근데 댐지는 압도적이라는 거. 고생했습니다. 부상 있는데 부상 당하면 기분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근데 라인 같아요 그거. <laughs> 부상 구상인데 부상 당하면 어떻게 라인 같지 않아요? 오케이, 맞아요. 근데 진짜 그러면 기분 좋죠. 맞아요. 잠재력 쓰고 템 누르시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대부분 그냥 다른 캐들 확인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네. 반격게 이동하는 거는 제가 좀 마음이 급해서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좀 겹쳐 있다고 봐요. 아, 이거 곰 잡아갖고 마늘빵 올릴걸. 생각이, 생각이 짧았네요.
타겟 확인.
근데 어차피 마늘만 먼저 구해놔도 박쥐는 곧 떠서, 아, 여기, 아, 잠깐만. 이러면 진짜, 진짜 빵을 얻었어야 됐는데.
목
발부상 쭉쭉 밀게요. 지금 밀고도 남을 세템이라서 고생했습니다, 이지샤.
타겟 살짝 스칠 거야.
근데 지금 때는 이지샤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상. 어차피 뭐 이제 숙련도 쌓을 일이 없어서 그냥 초인의 길만 쌓아야죠. 초인의 길 뭐 육 스택 쌓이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한다고.
추적 대상 확인.
까비.
추적
나이스.
추디로. 아, 그쵸. 추디로. 그쵸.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한 느낌은 약간 막타용으로 쓸 일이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주어를 따로 말씀해드리진 않아갖고. 그쵸. 어... 이거 올립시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 원래는 제가 각 화요일 목요일은 정규방송 아닐 때도 시간이 되면은 평일날 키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그냥 가끔 그냥 네, 운이 좋아서 켰다? 라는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점심이에요. 부상 관련 얘긴데요. 어, 부상이 그니까 그 역 몇 개, 네 개? 네 개 이상 겹치면 돼. 그냥 즉사입니다. 그 순간. 그래갖고 그거 말씀드린 거였어요. 네. 그거 엑조디아 얘기한 거였습니다. 엑조디아가 보면은 유효한 카드 드립인데, 보면은 이제 엑조디아가 부분별로 나눠져 있거든요, 카드가. 그거 갖고 드립을 친 거예요. 네. 오늘 꽃 얻어갈게요. 이분 어떻게 무빙을 또 치셨나 보네. 계속 밀게요. 저는 솔직히 지금 이제 뭐 가만히 있을 이유도 없어서. 네, 로지 엄청 잘 컸습니다. 에이딩글.
타겟.
유라자, 유라자도 데미지 아주 잘 들어가죠. 에스에스여서 방관이 있는 것도 있고 발부상까지 깔끔하게. 발도 안 올렸는데 와, 좋네요. 아주 깔끔하게 하고 있습니다.
추적.
리라님 이샷 써볼 걸 그랬네요, 방금은. 아쉽다.
목 살짝
아이고야, 꽃배 갑시다. 일단 나이스. 성수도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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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우. 두 분 다 방템도 되게 좋으시긴 하신데. 루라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점심입니다. 어서오세요. 시험 고생 많으셨어요. 어서오세요.
추적.
비껴치기. 와우, 풀피 비껴치기 아니거든요. 엄청 아프다. 요즘 되게 많이 계시네. <laughs> 네네네. 근래에는 이제 시간이 조금 옛날보단 더 돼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약속한 것도 있고 좀 자주 킬 나고요. 화요일 목요일은 사실 정규 방송 시간이 아니거든요, 지금이. 그래서 가끔 킬 수 있을 때 좀 켜보려고요, 최대한. 네. 어차피 뭐 밤방송도 그대로 하긴 하니까. 네.
타겟.
고생했습니다. 채팅 없어지고 잡고 별규 집에 갈게요. 유키님 고생했습니다.
추적 대상 확인.
캠포까지 <laughs> 깔끔하게 고생했습니다. 용 오니까 근데 몇 점 올라갈라나? 이십 점 올라갈라나? 일단은 고생했습니다. 킬은 많이 하긴 했는데 편안, 그러니까 삼십 점 많이 올라가네요.
끝날 일이었.
다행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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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데미지. 오케이.